아, 근데 여행 가니까 너무 좋다, 그치? 오빠는 얼마 만에 가는 여행이야?
아우, 자기야, 그, 저기 뭐야, 그만 좀 캐물어. 나 어떻게 그, 어, 그 이분 그 쉬질 않아?
어, 말하는 거 봐.
나 운전하는 것도 힘들어 지금.
어떡해.
알겠어. 음악이나 듣고 있을게.
노래도 하지 말라 그런 거 아니야?
아우, 자기야, 나 운전에 집중이 안 돼.
어.
아, 아 말도 못하고 노래도 못하고. 아, 이게 무슨 여행이야. 고문이지.
저기 진짜 미안한데 다음 휴게소 내가 드릴 테니까 그 자기 뒷좌석에 좀 앉아주라.
아, 나 짜증날라 그래. 그때 내려.
자기 뒷좌석에 좀 앉아주라. 나 운전, 운전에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
아, 내리라고 안 하는 게 어디야.
자, 음소거, 음소거 모드 시작.
어떡해.
오빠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어? 오빠! 너무한 거 아니냐고! 답하라고!
어, 인터체인지인가 봐요? 인터체인지.
평소에도 그랬습니다. 어쩌다 한번 같이 차 탈 일이 생기면 제가 옆에서 말 거는 걸 유독 싫어했거든요. 심지어 저랑 차를 타야 하는 날이면 아, 짐을, 짐을 잔뜩 올려놨어.
집 났어. 아, 진짜.
못 앉게.
뭐
저
근데 저 정,
저런 인간이 다 있어?
일부러
야, 저 정도면 진짜로 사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진짜 짜증나.
이거를 왜?
싫은 사람한테나 저렇게 하는 거지.
그러니까.
또, 또 다른 날인데 또 짐 올려놨어.
아, 다른 짐인데. 일부러 못 앉게 하려고.
뭐야, 테니스 라켓.
저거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그냥 일부러.
별 미친 인간을 다 보겠네, 씨.
아, 짐을 미처 못 치웠다며 뒷좌석에 앉으라고 한 적도 많았습니다. 그날 역시 아. 뒤에 얌전히 앉아서 숙소까지 갔어요. 여행 가는 날까지 싸우기 싫었거든요. 호텔에 도착한 남자친구는 아니나 다를까 침대에 누워서 나갈 생각을 않더라고요.
또 누워.
너 계속 누워있으라고, 우재야.
아, 또 누워만 있을 거야?
어, 자기도 빨리 누워. 야, 이 호텔 매트리스는 뭐가 달라도 다르네.
아, 좀 일어나. 산송장도 아니고.
운전하느라 힘들었잖아. 아, 좀 보채지 좀 마. 이렇게 보채.
음.
맛집도 예약해놨어. 맛집도 예약해놨어.
어, 진짜야?
오.
어, 자기가 맛집을 예약했다고?
웬일이야?
어, 마침 이 근처더라고. 좀 쉬, 쉬었다가 나가서 맛있게 먹으면 돼.
오.
드디어 저녁 시간이 되고 남자친구가 예약한 맛집을 가기 위해 예쁘게 단장을 끝냈습니다. 그런데요. 오빠, 나 준비 끝났어. 이제 가볼까?
호텔에서 걸어서 십오 분 거리거든?
응.
갔다 와.
어?
갔다 와.
어? 지금 나 혼자 가라고?
어, 자기 준비하는 동안 일 인 예약으로 바꿨어. 나는 어, 피곤해서 좀 더 쉬어야 될 것 같아. 그 분위기 좋은 데서 여유 좀 즐기면서 먹고 와.
대단하다. 와우.
아, 저기 오는 길에 라면 하나만 사다 줘.
야, 이 새끼야. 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우리 팔순 할아버지도 너보다는 많이 돌아다니셔. 나랑 장난해? 그럼 여행을 왜 와? 왜?
뭐?
아, 나도 이렇게 피곤할 줄 몰랐지. 아, 화를 내. 내가 누워만 있다고 지금 화낼 힘도 없는 줄 알아.
생활 연기, 생활 연기.